안녕하세요. 저는 박예원이에요.
똥머리 아니, 똥머리.
선물 포장을 할 것인데요. 저는 아주 다르게 할 것인데요. 제가 올린 것도 선물 포장이에요. 또 다른 것도 있지만요. 네, 이제부터 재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것들을 준비합니다. 이거, 이거. 소연이가 이것을 좋아하거든요. 이것, 이것을 준비합니다. 네, 여기, 여기에다가 이것으로 T O 주고 싶은 사람을 적습니다. From F R O M은 주는 사람이고요. 땡땡땡 이라고 적습니다. 네, 적겠습니다. 이, 저는 볼펜으로 하지만 그쪽 분들은 잘 비닐에 잘 써지는 것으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응, 그래. 이거 어떻게 또 똥머리 해달라니까.
네, 다 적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적고요.
아, 힘들어.
이렇게 된 것을 준비합니다. 네, 이렇게 부풀어 적고요.
했어,
이것을 먼저
하나,
이것도 넣고
네.
응,
이것도 넣고
무슨 거?
피아노, 피아노.
응?
이것도 넣고
음,
똥머리.
이것도 넣습니다.
얌전하게도 그리네.
어?
얌전하게도 그리네.
언니, 언니가 안 좋아해.
그지?
이거 피아노 좋아해.
됐어.
아, 똥머리 해달라니까 정말.
그래도 훨씬 시원하네.
내가 더우면 똥물을 올려버릴 거야, 이거 가져가서.
똥머리를 올릴 수가 있다니. 이리 와. 여기 또 하나 강아지 또 하나.
네.
이거 피가 나와서 불피야 피가.
이것으로 이것을 먹습니다.
저기 어머, 여기 있으지 않아. 너무 안 좋지. 고장났나 봐 얘.
연이가 간다.
있는데. 머리가 너무 많은가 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예언이보다.
여기 있다. 여기야. 있다.
짜잔, 완성!
어?
안녕히 계세요.